자, 오늘은 월요일 저절로 무심해지는 시간, 무심하게 즐기는 심리 테스트 심.
무. 아, 오랜만에 심리 테스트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심리 테스트 좀 못 받아가지고 마음이 좀 허했어요. 예, 요즘에 내 마음 좀 알고 싶은데 상태를.
네.
도대체 테스트를 안 해주시니까. 방금 무슨 소리죠?
<laughs> 커피 한 모금을 했는데 <laughs>
<laughs> 아니 뭐 약간 기포, 기, 기포 빠지는 소리가 나던데?
그 뱃속이요.
네.
이렇게 동굴처럼 이렇게 크면 이렇게 뭐 한 방울의 기포가 내려가는 소리도 울림이 다릅니다. 아, 뭐 청아하죠?
아, 예. 아, 또, 또 해주실 수 있어요?
<laughs> 그게 재미 붙이면은 탈나요. 탈랄라. 네.
아, 심리 테스트 하는데 지금 마음을 내려놓다가, 예, 약간 깨졌긴 한데.
<laughs> 네. 제가 마음을 내려놓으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예, 오진하 씨도 마음 한번 내려놔 보세요.
아, 아, 자, 저 사실 그 소리 잘 내요.
아, 정말요?
아, 저 그, 그 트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왜 일부러도, 예, 저거 대회 나가면 아마 잘할 수도 있어요.
만드는 친구도 있었어요. 오, 만들 수도 있어요?
어, 뭐 만들 수도 있죠.
그 안 만들어지던데. 애들 할 때 한창 저도 초등학교 때 흉내 내본 적이 있거든요.
아, 네.
뭐 어떻게 하면 되느냐. 공기를 삼켜라, 공기를 먹어라 막 이래서 해봤는데 그렇게 쉽진 않아요.
지금, 지금 소영 씨 그 공기 나오는 거랑 <laughs> 똑같아요.
<laughs> 요거는 이 내려가면서 공기가 나오려는데 내 이 커피가 들어가면서 그 사이를 비집고 나오는.
아, 아, 기포가 이렇게 싹 올라오는 소리.
예. 네.
음. 자, 심리 테스트 들어가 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은하의 심리 테스트 제가 먼저 준비를 했고요.
네.
오진하 씨 노란색 하면 뭐가 떠올라요?
노란색 병아리. 네, 왜냐면 지금 마음을 비웠기 때문에 얘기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딱, 딱 떠올려요.
병아리. 네. 좋아, 좋아요.
예.
병아리. 병아리 복이 없어서 다시 한번 노란색 하면 뭐가 떠올라요?
노란색? 아, 해바라기.
해바라기 복이 없어서 <laughs> 노란색 하면 뭐가 떠올라요?
예. 아, 노란색 그 어린이 체육복이 떠오르네요.
어린이 체육복 비슷하게 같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laughs> 보기가 있는데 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노란색 하면 뭐가 떠오르느냐를 고르는 거예요? 그게 심리 테스트예요?
그렇습니다. 네.
예.
보기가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일 번 바나나,
아, 바나나 노란색이구나. 예.
이 번 민들레. 해바라기 말고 민들레.
민들레, 민들레가 노란색이에요.
네, 흰색 민들레도 있습니다.
예.
삼 번 계란말이,
계란말이,
사 번 유치원 모자.
유치원 모자, 음,
네. 자, 골라 골라 하나를 골라주시면 여러분의 성격을 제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요. 예.
바나나를 선택한 오진하 씨, 이유가 있을까요?
왜, 어, 아니, 노란색 했는데 첫 번, 일 번 바나나 했는데 이게 딱 꽂히더라고요.
노란색 하면 바나나.
예, 노란색 하면 바나나죠.
네.
예.
자, 오진하 씨의 진짜 성격이 나옵니다.
이거 성격 알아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김소영 씨는 뭐
저는 노란색 하면은 아니, <laughs> 민들레, 민들레.
유치원 모자겠죠. 뭐 착하니까. 계란말이? 민들레?
예.
계란말이겠죠.
아, 얘랑 아, 지금 배가 안 고파서 이거 빼고 민들레 가겠습니다.
<laughs> 민들레.
네.
자, 어디 한번 볼까요?
네.
당신의 진짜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민들레 먼저 볼게요.
아, 김소영 씨의 진짜 성격?
네.
야, 궁금하다 진짜.
자, 제 진짜 성격은요.
저 사실 대충 아는데, 예.
네.
<laughs>
안 맞을 거야. 예. 오진아 씨가 알고 있는 그 성격이 아니에요.
뭐가요? 아, 그래요?
내가 보기보다 성격이 되게 좋네요.
아, 저, 저 알아요. 김소영 씨 성격을.
예, 한번 말해보세요.
대충 말해보라고요?
어.
어, 일단은, 어, 뭐, 아니, 일단 김소영 씨는 평화주의자.
틀리면. <laughs> 아, 예.
예, 평화주의자.
좋은 말로 표현해 주셨네요.
예.
네.
단 집에선, 어, 군주, 구, 구, 군주로 군림할 확률이 높음.
<laughs> 그렇죠.
예.
예.
그 정도 성격이면 뭐 다 아시잖아요. 딱, 야, 이 사람 어떤 사람이구나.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테스트를 통해서 진짜 내 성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아니에요?
예.
어.
당신은 누군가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laughs> 능력과 지식을 갈고 닦아 그것에 따라 어, 나아가는 타입입니다.
예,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김소영 씨가 막 영어 같은 거 막 혼자 지금 막 되게 열심히 하잖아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십일 일부터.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미국 와가지고 되게 막 노력 되게 많이 하잖아요.
대개는 아니고 생각날 때, 답답할 때. <laughs>
어쨌든 직접 부딪히잖아요.
그럼요.
예, 웬만해가지고 뭐 안 피하고 뭐 그냥 외국 사람들하고도 뭐 좀 이렇게 두려움 없이 막 부딪혀서 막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에요? 막 전화도 막 해가지고 뭐, 뭐 컴플레인도 하고 뭐 이렇게.
아, 채팅으로.
아, 채팅이에요?
채팅 커플. 네, 채팅으로. 번역기 옆에 두고.
어떻게 좀 이제 연결이 안 되네. 좋게 어떻게 갈라 그래도.
좀 더 지켜보자고요.
네.
<laughs> 다른 사람에 비해 어렸을 때부터 어른스럽고 정신적으로 성숙돼 있었다.
어, 많이 성숙했어요?
그럼요. 그때 아, 성숙의 끝이다 여기가 해서 그때부터 멈춘 거예요.
어. <laughs> 그거는 정신적인 거 맞아요?
네. <laughs> 신체적인 거는 지금 계속해서 무럭무럭 자라는 중이잖아요.
<laughs> 예. 신, 신체는 아직 성장 중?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laughs> 지금 성격 얘기하는데 이게 신체도 나오는 건가 보죠?
그렇죠. 그럼요.
<laughs>
<laughs> 인간관계를 보겠습니다.
예.
부침성이 좀 있는데 네, 나름대로 고집과 스타일을 갖고 있어서 소수의 마니아층이 형성될 듯하다.
김소영 씨 인간관계. 부침성.
이, 넓진 못하다는 얘기네요.
아.
네.
김소영 씨 땐 개인적으로 맞아요?
어, 그렇죠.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왜냐하면 제가 막 여기저기 막 많은 사람들하고 연락을 하면서도 지내봤는데 의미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인간관계는 굳이 그렇게 많이 시간 쏟을 필요가 없다.
어. 아.
어차피 좋은 사람은 좋은 대로 머물고 또 아닌 사람은 아닌 대로 머물다 간다.
넓, 넓지 않지만 깊다.
깊은 인간관계를 맺을 사람도 없는 상태긴 한데
없고, 그러니까 좁고 얕다.
<laughs> 얕다. 네.
아.
근데 어, 좁고 깊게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죠.
좁고 그냥 만약에 정말 자, 내 절친이다.
네.
있어요?
있어요.
몇 명?
한 명.
한 명.
음.
어. 그러니까 그 정도, 그 정도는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좁고 깊은 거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내 모든 걸 다 보여줘도 부끄러운 줄 모르는 관계.
예. 그 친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건 난 모르죠.
아, 혼자만.
<laughs> 가끔 가다가 어 아닌 것 같은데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어, 지금도 연락해요?
예. 그렇죠.
어, 그럼 맞네.
예.
먼저 연락 와요? 아니면은 서로, 어, 그러면 이제 두 분 다 절친이네요.
서로서로 가끔. 네. 그쵸. 왜냐하면 어떤 관계도 없는 상태에서 연락이 오는 거니까.
저도 절친이 하나 있는데 한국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다가 절친이었거든요.
네.
근데 진짜 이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런지 연락이 점점 끊겨가지고 요즘 일 년에 한 번 뭐 이메일 한 번 주고받나?
음.
이 정도로 바뀐 거 있죠.
네. 이메일까지 써요? 어 남자 남자 관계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이 참.
어 아니 누가 남자들끼리 이메일 주고받 어 누군 몇 살이야 걔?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 어른들은 다 이메일 써요.
이메일을 누가 써요? 이메일 주고받는 사이는 없어요.
아니, 이메일 저희 때는 그, 그 이메일이 텍스트 문자 이런 단문 나오기 전에 우편에서 이메일로 넘어왔었어요.
이메일은 네. 네.
우편. 우편으로 우체국 통해서 <laughs> 그, 아, 그러다가, 예?
나도 그때 살아 있었거든요. <laughs> 그 시절 살아봤는데. <laughs> 네.
우, 이메일이라는 거가 생겼다고요.
그쵸. 편지에서 이메일로 가긴 했어요.
예. 그때 헤어져, 그때 이제, <laughs> 헤어진 게 아니라, <laughs> 그때 이제, 예, 미국으로 이제 오면서 못 보게 된 거예요.
헤어졌어. <laughs> 예.
여보세요?
어머 연락 왔네.
아유.
단문으로 왔어요? 어머 네. <laughs> 잦은 연락을 하는 사이입니다.
<laughs>
네.
아, 친구 맞네요.
음.
예. 자, 어쨌든, 네, 알겠습니다. 뭐, <laughs> 아, 뭐, 제 얘기 뭐 더, 더 들을 건 없잖아요.
<laughs> 아니요.
예.
괜찮습니다. 네. 그 조심하시고요.
<laughs> 잘못한 게 없어요.
<laughs> 네.
예.
자 그다음에 어 제 거죠.
예, 예.
깔끔하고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완벽주의자이므로 좋아하는 상대가 생기면 지나치게 간섭할 수 있다.
예.
예.
간섭할 수 있다.
네.
그 김소영 씨가 좀 약간 그런 편이죠. 예.
간섭을
일단은 집에서는 간섭 많이 하잖아요.
안 하거든요.
어, 안 해요?
예.
오. 뭐, 아이들한테도 별로 안 하고 바깥 어르신한테도.
그쵸. 그렇죠.
아,
뭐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인제 세세하게 파고들지만 웬만해서는 뭐
아. 그러니까 지금 맞는 거예요? 아니, 안 맞는 거예요?
헷갈리네요. 근데 나보다 쪼끔 더 똑똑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자, 또 보겠습니다.
정용화님께서 노란 레인코트, 노란색은 레인코트다 그러셨는데 보기에는 일단 없어요. 예.
레인코트면 아무래도 몸에 착용하는 거니까 유치원 모자로 가죠. <laughs> 너무 티나?
<laughs>
자, 유치원 모자 한번 보겠습니다. 정용화님을 위해서.
네.
여러, 정용화님의 진짜 성격은?
네 개 중에서 하나 또 골라주셔도 되고, 일단, 일단은 유치원 모자를.
아, 그럴까요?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기는 바나나 민들레 계란말이 유치원 모자고요. 유치원 모자를 고른 당신은 긍정적인 마음과 두려움을 모르는 기개를 가진 사람.
어, 약간 정용화님하고 맞는 것 같은데?
맞는데요, 긍정적인.
네. 네.
남자가 주저하는 일에도 과감하게 맞서 승리하고 성공을 쟁취한다.
음, 멋있는, 멋있는 성격이네, 이거, 이, 이거.
그죠? 뭔가 이렇게 도전하고 또 성공하고 그런 스타일.
네.
포기를 모르는 파워풀한 정신력으로 상대의 마음을 끌어당기고 목표를 향해 가는 재능의 소유자.
아, 민들레보다 훨씬 좋은데요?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사실 정용화님이 그때 뭐 시도 쓰시고, 그죠?
네. 그쵸, 그쵸.
재능이 있으셨어요.
맞아요.
비즈니스 센스도 뛰어나고 혹시 사업하시나요? 기회를 잡는 상승 지향적인 면도 갖고 있어서 결혼 후에도 든든한 내조가 가능한 스타일이라고 하네요.
야, 요거 아까 제가 그거 했잖아요.
맨 처음에 이거 했다가 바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저도 요거 해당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싶네요.
제가 요거를 골랐다면 이 심리 테스트가 완전히 틀렸다라고 생각했을 텐데 바나나를 고르셨기 때문에 <laughs> 완벽한 심리 테스트라는 걸 살짝 한번 말씀드리고요.
예. 예. 자, 계란말이 가죠. 계란말이.
네. 계란말이, 당신은 공감 능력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타입.
이야, 이거 또 김소영 씨인데.
그러니까 아, 아까 먹는 게 땡기긴 했는데.
예. 계란말이 하면 약간 두툼하니 이렇게.
그럼요.
예.
계란말이는 왕 계란말이죠.
요즘엔 계란말이가 이렇게 서비스로 나오는 거 말고 이렇게 음식으로 시키는 거 봤.
네. 이만한 거.
예.
네.
그 계란 몇 개 들어가요 이랬더니 열두 개인가? 뭐 한 열, 한 더즌 다 들어간다 그랬어요. 열두 개인가 열여덟 개인가 들어간대요.
열두 개네요. 예. 예.
계란말이 하나 하는데.
그 정도 들어가겠네요.
예. 그래서 계란말이. <laughs>
<laughs> 남의 일을 마치 자기 일처럼 느끼는 힘이 있어서 연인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요.
저네요, 저.
어, 주위의 이성으로부터 호감을 듣게 되고요.
아유.
그걸 또 본인이 즐기고요.
예.
반면에 불성실한 상대나 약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해서 응징하는 면을 갖고 있대요.
저 아니네요.
어, 정의감 있는 남자와 사귀면 잘 될 거래요. <laughs>
남자랑 사귀어야 되는구나.
네, 축하합니다.
<laughs>
예. 편지 주고받는 게 남자 맞네요.
남자예요. 예.
아, 나 남자네.
애가 정의감이 있어요, 걔가. 예.
음, 사귀세요. <laughs>
아, 그래서 뭐 사귀고 있어요. <laughs> 연락이 안, 안, 안 오더라고요, 이상하게.
축하합니다. 예.
이게 나이 먹으면 부모님 말씀이 맞다니까. 친구 다 소용없다.
아, 맞아요.
야, 니네 뭐 지금 친구 뭐 그렇게 다 필요 없다. 나이 들어봐라.
지금 친구 때문에 죽고 못 살지? 뭐 이거죠.
<laughs> 그렇죠.
네. 자, 이제 오진아 씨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나나.
네.
노란색 하면은 당연히 바나나가 아니에요. 바나나 딱 노란색.
자, 이러니 바나나 안 바나나? 바나나 보겠습니다.
바나나.
당신은 행동이 적극적이며 호기심이 많은 스타일입니다. 맞습니까?
아, 예, 호기심 많아요. 예.
같은 곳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뭔가 항상 자극을 원하고 주로 어떤 자극을 <laughs> 원하십니까?
예. 아. 어, 아주 상당한 자극을 원하죠. 예, 웬만한 자극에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네.
예.
어떤 자극을 가장 즐기세요?
아, <laughs> 아, 육체적인 자극은 아니고요.
뭐 특정 부위라든지. <laughs> 네, 심리적인.
정신적, 예, 정신적, 뇌적으로 이런 자극 있죠.
네.
예, 그런 걸 많이, 많이, 아니, 좀 평탄하면 사람이 좀 그 재미가 없잖아요, 삶이.
아, 네. 그렇죠.
예. 제 질, 질문에 답이 됐습니까?
어, 좀 헷갈리긴 한데, 네, 답이 됐고요.
<laughs> 예.
그 다음에
별로 궁금하지 않는데 자꾸 물어보니까 제 대답에 <laughs> 그게 없는 거예요.
뭔가 오진아 씨가 원하는 자극은 신체적인 자극에 국한돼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돌파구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아이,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내가 본 게 있는데. <laughs> 자, 그래서 다양한 장소를 찾아다니면서 <laughs> 여러 사람과 애착 깊은 관계나 사랑을 요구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대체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제가요? 제, 제, 제가요?
예, 여러 장소를 막 다니면서 여러 사람하고 어떤 관계나 사랑을 원한다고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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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대로 써 있어요, 그게?
네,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그 뭐예요, 도대체?
내 말이 걱정스럽네요.
그러니까 해석 좀 해주세요.
이게 오진아 씨가 깊은 사랑을 원하는 사람이에요.
네. <laughs> 점점, 점점 지금 난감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laughs> 갈 길을 잃고.
넘어가, 넘어가.
예.
화술이 뛰어나, 뛰어나잖아요.
하서.
예. 일단 사정권 안에 든 사람을 고립시키는 일은 식은 죽 먹기.
예.
아, 왕따 시킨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저는 고립은 잘 안 시켜요. 네.
아,
고립에서 구해주죠.
반면에 싫증을 잘 내는 편이라 변덕이 심해요.
네. 그럼요.
구했다가 버렸다, 구했다 버렸다.
네.
이거, 예.
싫증이 많이 나요.
어, 한 번 좋아하게 된 상대에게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마음을 전한다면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게 지금 약간 연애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다만 진짜 성격이 아니고 연애할 때 그 성격이 드러나는 거네요.
어, 뭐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그, 있고 그런데, 예, 조금 난이도 어려운 심리 테스트 같았어요.
네.
예, 조금 뭐, 아, 예, 조금 안 맞고.
그렇습니다. 못 믿겠다는 거네요, 지금.
<laughs>
<laughs> 다소 엇갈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었지만, 예, 여러분의 마음을 훔쳐보는 심리 테스트였습니다.
예, 잠시 후에 제가 김소영 씨 마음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몸과 마음을 비우고 정갈하게 지금 심리 테스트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하나를 고름으로써, 어, 김소영 씨의 행동, 마음을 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고요. 고르신 답이 있다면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그거 먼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소영 씨 평소 좋아하는 음악이 있습니다.
네.
어떤 음악 혹시 뭐
저는 발라드죠.
발라드.
네, 발라드.
어,
빨라도 발라드, 느려도 발라드.
그쵸.
네.
자, 이 발라드 지금 그 음악이 있는데 어떤 악기로 연주된 음악을 듣고 싶을까요? 이게 이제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생각하는 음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음악이 어떤 악기로 연주되는 되느냐 지금.
네. 골랐습니다.
어떤 악기예요?
피아노.
피아노.
네, 피아노 아니면 기타인데 피아노가 더 먼저 떠오르네요.
네. 자, 일 번 피아노, 이 번 바이올린, 삼 번 플룻, 사 번 오르골.
어, 네. 일 번 피아노.
일 번 피아노. 참고로 바이올린 뭔지 아시죠?
그죠?
네, 플룻 아시죠?
알죠? 네.
오르골?
오르골, 오르간하고 다르고 오르골은 저기 이렇게 돌려서 소리 내는 거.
네. <laughs> 네.
네.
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뭐 이런 거.
네네. 네, 고장났네요.
그쵸.
예.
예. 자, 요거 중에서 피아노 고르셨고요.
음. 오진아 씨는 뭐 하시겠어요?
저는 뭐 오르골 할게요. 오르골.
오르골.
예.
음.
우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오르골 하겠습니다.
네.
자, 요 고른 악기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나도 모르게, 김소영 씨도 모르게 남을 아프게 하는 행동.
나도 모르. 오, 아, 이거 알아놔야 되겠네.
예.
예.
그러니까 김소영 씨도 아무리 사람이 좋다고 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남 아프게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반드시 있죠.
예, 실제로 저도 좀 당해봤고.
음. 어, 네.
예.
<laughs> 어디, 뭐, 뭐, 어떻게 그렇게 마음이.
예? 여기에 있는 게 지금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한 그거예요.
네. 어, 궁금하다.
아마 맞을 겁니다.
내가 나도 모르게 누구를 그렇게 아프게 했을까.
제가 보니까 맞네요.
네. 뭐, 힘, 이런 거 아니에요? 무게. <laughs>
아, 그런 거면 차라리 그렇게 마음 상처 안 받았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예.
예.
좋아요.
아, 못하겠다 이거.
어, 진짜.
예.
나도 못 듣겠다.
상처받을 것 같아요.
아, 못 듣겠다.
김, 김소영 씨가 전혀 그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어가지고.
네. 네. 아니, 왜 여기서 지금 드라마를 찍냐고, 오지랖 씨!
<laughs>
어, 감정이입해가지고 연기를 하냐고요.
아, 이거 진짜 그냥 또 심리 테스트니까 아닐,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요.
그렇죠? 피아노 먼저 할게요.
어! 무섭게, 좋아요. 네.
피아노를 고르신 김소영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김소영 씨도 모르게 남을 아프게 하는 행동.
네. 눌렀나?
아이, 그런 게 아니.
도레미 건반 누르듯이?
차라리 그런 거면 괜찮다니까요.
오, 뭔데요?
거만한 태도로.
아, 나 진짜. 아니, 사람이 <laughs> 좋은 거 그런 면도 있고 그래야지 뭘.
<laughs>
네네. 그래서
아니, 차라리 거대한 태도면 괜찮은데.
<laughs>
<laughs>
내가 아까부터 누른다 그랬잖아.
아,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차라리 거대한 태도로 그랬으면 상처를 덜 받겠는데 지금 거만한 태도로 상대방에게 예, 상처를 줄 수 있다.
힘이냐고 물었잖아. 무게냐고. 네. 음, 아, 예. 아, 그래. 예. 그래, 그래.
저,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그, 그럴 수 있다. 그렇지. 그럴 수 있다.
아, 예.
음. 아, 미안해요. <laughs> 나도 모르게 반말이.
아니, 괜찮아.
아, 자꾸만 이렇게 자세가 좀 나오네요.
아, 심리 테스트 하는 게 아니었는데. <laughs>
거만한 저, 저기 오진하 씨?
예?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바이올린 볼게요.
네.
바이올린. 어, 바이올린 고르신 분들. 보기 드문 좋은 사람으로.
<gasps> 좋다.
예. 그, 이, 이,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의 행동에 당신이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보기 드문 좋은 사람으로. 근데 어떻게 상처를. 네.
바이올린.
아, 예.
이렇게 좋은 거 다 놔두고
그, 이렇게 좋은 것도 있구나.
거만한 태도.
아, 저 오진아 씨야.
그거 제가 처음에 봤을 때부터 예? <laughs> 해봐요.
<laughs>
아, 제가 그 처음부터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사실.
피아노 하지 마라.
아니요. 거만한 태도 제가 느낄 때, 느낄 때마다, 예, 예전부터 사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뭐, 이제는 아셨겠지, 뭐.
아, <laughs> 좀, 좀 자세 좀 바꾸세요, 이렇게. 예. 네. 오진아 씨.
예?
자, 알아서 할게요.
<laughs>
<laughs>
자, 플룻 고르신 분들.
네.
의지가 애매한 사람으로 책임감 없는 모습에, 예, 상대방에게 실망감을 줄 수 있습니다.
아. 의지박약에 무책임하고. 어, 너무 안 좋다.
예, 의진가, 의지도 없고 책임감 없고.
예. 예. 남한테 실망만 안기는.
예.
음.
자, 저는 그러면 어떠, 나도 모르게 어떻게 남한테 상처를 주느냐.
오진아 씨. 오르고르고르는 오진아 씨.
예.
궁금하네요. 어떻게 제가 봐드려요?
예, 봐주세요. 아, 제가 차마 이 마, 말씀을 못 하겠네요. 예.
내 말이 그 말이었어요, 이게.
저, 저 거만한 거 좀 봐야죠.
오진아 씨! <laughs> 저, 저 오진아 씨가 그 자기도 모르게 남을 참 아프게 하는 스타일인데 말이에요.
<laughs> 아, 거만해.
에이, 오진아 씨. <laughs> 참, 오진아, 오진아 씨.
<laughs> 아니, 자꾸 이름만 불러요, 왜?
에이, 오진아 씨 참.
예? 뭔데요?
에이, 참.
<laughs> 거만하시네.
오진아 씨 말이에요.
예.
상당히 이기적인 행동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는 그런 성향이 사람들 힘들게 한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이렇게 거만한 태도로 있고 싶은데 왜 자꾸 이렇게 공손한 태도를 취하라고 하시는 건지. <laughs> 오진아 씨.
오르골 고른 당신은 이기적인 행동을 한다.
네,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꿔가려고 해서 조금 주위를 힘들게 한다고 하네요.
아, 아 맞아요?
원하는 대로 하지 말란 말.
아니, 그러니까 저 맞아요?
어, 상당히 이기적인 건 확실한데. <laughs>
<laughs> 아, 빨리 맞춰야겠네. 서로 도움이 안 되네.
네.
서로 도움이 안 돼.
아, 오진아 씨야. <laughs>
<laughs> 아, 그 말투 그거 약간 매력 있네요.
그러니까, 예. 아니, 갑자기 김구라 된 느낌이네요.
어.
<laughs>
<laughs> 자, 심리 테스트까지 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내일도 두 시에는 지금은 라디오 시대와 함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타났다.